안녕하세요. AI 데이터로 소중한 자산을 설계하고 학군 인사이트로 행복한 미래를 디자인하는 공인중개사 중계동 학군맘입니다. 오늘부터는 아파트 새집 증후군에 대해서 총 10개의 시리즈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아파트 새집 증후군 제1탄 내 가족을 지킬 첫걸음 이라는 주제를 다뤄보겠습니다. 보이지 않는 유해물질이 집안에 숨어들며 가족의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입주 전 꼭 알아야 할 첫 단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새 아파트 냄새 정말 괜찮을까요? 새집 냄새 맡으면 기분이 좋아지지 않으세요? 그런데 말입니다. 그 향긋하게 느껴지는 냄새가 사실은 유해 화학 물질의 신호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도 예전에 고객님과 함께 입주 전 점검을 하러 새 아파트를 방문했을 때 와, 깨끗하고 새집 냄새가 너무 좋다 라는 말씀을 듣곤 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 순간이 건강의 작은 경고음이 될 수 있습니다. 새집 증후군은 단순히 불쾌한 냄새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가족의 눈, 피부, 호흡기 건강을 위협하는 보이지 않는 적이죠. 오늘은 이 시리즈의 첫걸음으로 새집 증후군이란 무엇인지, 왜 중요한지를 제대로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새집 증후군의 정의입니다. 새집 증후군은 신축 아파트나 리모델링 직후에 발생하는 실내 공기 오염 현상을 말합니다. 원인은 바로 건축 자재와 가구에서 방출하는 휘발성 유기화합물과 포름알데히드 같은 물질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오염물질이 가장 무섭다. 이 물질들은 보통 벽지와 바닥재, 페인트와 접착제, 신규 가구 등에서 뿜어져 나오며 특히 환기가 부족한 겨울철 입주에 더 심각해집니다. 국립환경과학원 조사 결과를 알아봤습니다. 신축 아파트의 실내 포름알데히드 농도는 입주 초기 6개월 동안 기준치의 두세 배를 넘는 경우가 자주 확인됩니다. 즉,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진다는 막연한 기대만으로는 위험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로 새집 증후군의 주요 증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냥 냄새만 좀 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로는 몸이 다양한 경고 신호를 보냅니다. 눈은 충혈되고 눈물이 흐릅니다. 눈이 뻑뻑하고 시립니다. 코랑 호흡기에서는 콧물, 재채기, 기침이 납니다. 숨이 답답하고 목이 칼칼합니다. 피부에서는 발진, 붉은 반점이 생깁니다. 가려움증이 반복되죠. 신경계에서는 두통과 어지럼증이 발생합니다. 피로감과 집중력이 저하되죠.
특히 아이와 어르신은 면역력이 약하기 때문에 같은 환경에서도 더 큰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왜 새집 증후군이 위험한가? 문제는 이 증상이 단순히 일시적 불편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장기간 노출되면 만성호흡기 질환이나 아토피, 심지어 학습 능력 저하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호흡기 질환 심화입니다. 천식 환자는 발작이 잦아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피부질환 악화입니다. 아토피 환아의 경우 입주 후 증상이 더 심해지는 사례가 많습니다. 세 번째는 정신적 피로입니다. 두통, 수면장애로 생활 리듬이 깨지고 학업 업무 효율이 떨어집니다. 예시를 말씀드릴게요. 환경부 조사에 따르면 신축 아파트에 거주하는 아동의 알레르기성 비염 발생률이 일반 아파트 아동보다 약 1.4배 높게 보고된 사례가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자연히 사라지겠지. 이 생각이 가장 큰 함정입니다. 네 번째, 새집 증후군 관리의 첫걸음입니다. 그렇다면 입주를 앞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여기서는 우선 큰 그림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편부터 하나씩 깊게 파헤칠 예정이거든요. 첫 번째, 입주 전 환기입니다. 최소 2주 이상 하루 두세 번 환기해야 합니다. 맞통풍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입주 청소입니다. 단순한 청소가 아니라 틈새 청소가 핵심입니다. 바닥 틈새, 창틀, 몰딩 주변은 반드시 점검해야 합니다. 세 번째, 습도 관리입니다. 습도가 높으면 화학물질 방출량이 줄어듭니다. 제습기와 가습기를 계절에 맞게 활용하세요. 네 번째로는 친환경 소재 활용입니다. 숯, 제올라이트, 피톤치드 원목 등. 단 만능 해결사는 아니므로 환기와 병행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경험에서 나온 조언을 말씀드릴게요. 저는 노원구에서 고객분들과 함께 수많은 입주 과정을 지켜봤습니다. 그 과정에서 느낀 점은 간단합니다. 예를 들어 한 고객님은 입주 전 3주 동안 꾸준히 전열교환 환기 시스템을 가동해 매일 2회 환기를 했습니다. 그 결과 입주 후 아이의 피부 트러블이 거의 발생하지 않았죠. 반대로 같은 단지의 다른 세대는 환기를 소홀히 하다가 입주 가족 모두 두통과 피로를 호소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새집증후군은 아는 만큼 예방이 됩니다. 오늘은 새집증후군의 정의와 원인, 주요 증상, 그리고 기본적인 대응법까지 살펴봤습니다. 새집증후군은 단순 냄새 문제가 아니라 실내 공기 오염 문제입니다. 눈, 코, 피부, 호흡기 등 우리 몸에 실질적인 증상을 유발합니다. 장기 노출 시 가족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입주 전후 관리를 하면 충분히 예방이 가능합니다. 저는 앞으로 2편부터는 입주 전 체크리스트, 환기 시스템 활용법, 입주 초기 관리까지 실전형 매뉴얼을 차례차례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내 가족의 건강은 내가 먼저 지킨다. 이 마음으로 입주 전 작은 준비 하나가 앞으로의 행복을 크게 바꿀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다음 편도 꼭 챙겨보시고 경험담이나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도 현장에서 느낀 노하우를 계속 나눠드릴게요. 작은 정보가 큰 선택을 바꿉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중계동 학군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